빨리. 야, 왜 나와. 뭐야? 뭐야 이 새끼들? 어?
니는 뭐야, 이씨.
움직이지 마. 확 다 죽여버리기 전에. 이씨. 어디 갔어?
가만 있나 이 새끼들 마.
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이 새끼. 아, 도안이 아파 이 개새끼. 야, 일어나. 야야, 아이씨.
개새끼가 씨.
뭐야? 너 그걸로 찔렀냐? 아이씨, 어딨어? 자, 그거 여기다 둬. 아, 새끼 진짜. 아, 새끼. 여기 말을 안 들어. 아.